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18장 24절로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의 만남은 고린도 지역의 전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만남이었습니다. 또한 이들 부부에 있어서도 바울과의 만남은 아주 중요한 삶의 전환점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의 제목을 바울과 아볼로 그리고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의 만남 속에 함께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께서 사도행전을 통해서 계속 베드로를 통해서도 주셨던 만남의 축복들, 전도의 문들, 그 다음에 바울 사도를 통해서 또 진행되어지고 있는 각 지역에서의 만남의 축복들, 또 이런 여러 만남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만남들을 통해서 개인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고 그 만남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들이 어떻게 이루어졌고 하나님의 전도의 시간표들이 어떻게 진행되어져 있는지 오늘은 그 만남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묵상하고자 합니다. 아볼로에게 있어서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의 만남은 그의 신앙과 사역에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그는 바울처럼 어려서부터 성경과 모든 학문으로 잘 교육받고 훈련된 자였고 학자로서의 그의 성품과 자질도 정말 뛰어난 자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도를 정확하게 알지 못해서 복음 전도자로서는 뚜렷한 한계가 있던 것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서 온전한 복음을 듣고 참된 그리스도의 제자로 거듭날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도 바울에 이어서 아볼로가 가르쳐주는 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 풍성하게 배우고 깨달을 수 있었고 바울을 도와 바울의 선교 사역에 헌신할 수 있는 중요한 사역자로 쓰임받기에 부족함 없이 세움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듯 하나님께서는 평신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 또 바울 그리고 아볼로와의 만남을 이끄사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섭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어느 한쪽에만 영향을 준 것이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부부도, 또 이 부부에게 있어서 바울도, 또 아볼로와 브리스길라 부부의 만남도 서로 양쪽으로 다 중요한 영향을 미쳤고 중요한 삶의 터닝 포인트가 되게 하셨습니다. 한쪽에 한쪽에만 준 것이 아닙니다. 그 만남 자체를 통해서 양쪽에 막혔던 삶과 사역의 부분들이 이 만남을 통해서 양쪽이 다 열리게 되었고 생의 전환점을 맞게 되는 사건이 되게 한 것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바울의 입장에서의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을 보았는데 오늘은 또 다른 관점에서 그러면 브리스가 부부의 입장에서 좀 더 살펴보자면 이렇습니다. 이들은 우선 로마 시민의 신분적 배경이 없었기 때문에 로마가 지배하고 있던 땅에서 어떠한 법적 보호도 받지 못하고 무슨 일만 생기면 자꾸 살던 곳을 쫓기듯 떠나야만 하는 현실적 문제들을 늘 안고 살고 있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나그네의 삶을 산다는 것 우리는 더 잘 알고 있잖아요. 그 느낌이 어떤지.
그나마 그래도 지금은 법이라는 어떤 테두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보호를 받고 있었지만, 그리고 우리는 낯선 타지에 살면서도 한국인의 어떤 국가의 배경에 보호를 받지만 당시 유대라는 나라는 로마의 속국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이라는 신분 자체가 로마가 지배하는 세상 속에서는 그렇게 보호받는 위치가 아닌 거예요. 저들 로마 사람들이 볼 때 유대인의 모습은 평민 이하의 취급을 받았습니다. 그런 가운데 자기가 살던 고향, 자기 민족이 함께 살던 고향도 떠나서 따로 지역마다 쫓겨다니듯 사는 삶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안 봐도 본 듯합니다. 정말 쉽지 않은 삶을 살고 있었던 것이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의 삶이었습니다. 결국 로마에서도 추방당해 고린도 지역까지 흘러들어가서 살게 되었지만 이 부부는 고린도에서 바울과의 만남을 통하여 마침내 삶의 전환점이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으며, 이들이 이전처럼 또다시 고린도 지역을 떠나게 되었을 때에는 처음으로 현실의 문제에 부딪혀 쫓기듯 이주하지 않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따라 스스로 바울과 함께 에베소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늘 쫓기듯 이주를 하였던 이 부부의 삶의 경험들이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서 바울과 함께 본격적으로 여행을 할 수 있었던 배경이 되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쫓기면서 다녔을 때 그들은 이방 지역을 계속 다니면서 적응할 수 있었던, 다른 사람보다는 적응력이 좀 빨랐을 거예요. 경험도 있었을 것이고 언어도 있었을 것이고 또 이방 문화에 대한 그런 지식도 있었을 것이고, 그런데 그것이 그 지난 날까지는 상처였어요. 신세를 한탄하는 아픈 과거의 기억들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이 바울을 만나 복음을 들었을 때 그들은 정착하지 않았어요. 계속 또 이동을 해요. 그러나 그 이동은 쫓기는 발걸음이 아니라 이제 스스로가 하나님께서 세상을 넓게 보게 하셨던 것을 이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으로 붙잡고 바울과 함께 전도팀이 돼요. 그래서 이제 스스로 바울과 함께 다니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배경이 돼요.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을 때 그는 삶에 대한 재해석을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 하나님께서 로마에서 그래도 살만했는데 어떻게 거기서 또 쫓겨나서 고린도 지역까지 왔을 때 많이 낙심되었었는데, 아, 하나님께서 바울을 만나게 하시고 또 복음을 듣게 하시려고 이렇게 하셨구나. 그건 삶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볼 수 있고 고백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을 것입니다. 삶이 근본적으로 바뀌어요. 그가 부자가 되거나 더 잘 살게 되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방향성이 바뀌고 삶의 모습이 바뀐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여전히 또 이동하잖아요. 에베소 지역을 가고 나중에 다시 고린도 지역을 가고, 그래서 주로 고린도와 에베소 그 지역, 바울이 2차 선교 여행을 했었던 그 지역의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데 이 부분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결국은 바울과 함께 다니는 전도 사역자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에베소 지역에서 교회를 섬기며 있다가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성경학자 아볼로를 만나게 되어 바울에게 들었던 복음을 전해줌으로써 아볼로가 바울이 세워놓은 교회를 더욱 든든히 하는 성경교사여 사역자로서의 역할을 잘 할 수 있도록 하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를 모셔다가 또 자기 집에서 이 복음을 겸손하게 잘 전해주지 않았다면 아볼로는 귀한 사역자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아볼로가 말하고 있는데 당신 그거 복음 덜 깨달은 거야 하면서 이게 복음이야 해서 막 말을 했다고 해보세요. 아볼로의 자존심과 아볼로 입장에서 어땠을까요? 절대 복음을 받지 않았을 것입니다. 신분으로 보나 능력으로 보면 아볼로는 탁월한 학자요 또 준비된 교사입니다. 그에 비해서 복음은 제대로 깨닫고 있었지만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평신도입니다. 그 비교가 안 돼요. 복음을 깨달았다고 해서 복음을 먼저 접했다고 해서 아볼로랑 비교할 수 있는 그 신분과 교양과 학식에 그렇게 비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볼로를 위해서 자존심 상하지 않게 겸손히 자기 집으로 모셔서 이게 복음을 전했을 때 아볼로가 감화를 받고 또 복음을 듣게 되고 그가 근본적으로 생애 전환점을 맞게 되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에요. 왜? 어떻게 평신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그 학자였던 아볼로가 그렇게 겸손히 받아들이고 그가 그렇게 자기가 이전에 했었던 부분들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더욱더 담대히 증거하게 되었을까요? 이 만남을 통해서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아볼로를 바울과 비교해보면 상당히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성경에 능한 학자라는 것과 성경을 가지고 예수가 구약에서 예언했던 그 메시아임을 증거하는 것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어떤 면으로는 아볼로가 바울보다 더 뛰어난 언변과 성품을 가지고 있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아볼로는 그 방대한 구약 성경에 능통했던 사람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쉬운 것이 있다면 그가 세례자 요한의 세례 이상은 잘 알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즉 오실 예수님은 알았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 그리고 그 부활을 제대로 알지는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그는 자신이 아는 것을 아주 열정적으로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아볼로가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메시지를 온전히 듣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브리스길라 아굴라를 통한 겸손한 전도였고 섬김이었고 그것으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정확하게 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아볼로보다 성경을 더 많이 알거나 더 낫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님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볼로가 아직 접하지 못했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내용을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겸손하게 전해줄 수 있었던 것이지, 종합적인 성경적 지식과 학문적 역량 그리고 교사로서의 자질은 아볼로가 탁월했고 준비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아볼로에게 가르쳐 주었지만, 또 그렇게 줄 수 있었지만, 또한 아볼로로부터 풍성한 성경의 말씀을 또 제대로 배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들이 평신도 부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신실하게 바울과 함께 사역을 이어나갈 수 있었던 배경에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귀한 만남의 축복이 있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18장 27절로 28절을 보면 아볼로가 아가야로 건너가고자 하므로 형제들이 그를 격려하며 제자들에게 편지를 써 영접하라 하였더니 그가 가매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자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니 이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김이러라. 아볼로가 가려고 했던 아가야는 고린도 지역을 말합니다. 아볼로가 가르치는 성경의 말씀을 바울이 전도하여 세우는 고린도 교회에서도 바로 듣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이에 아볼로는 아가야 고린도에서도 힘있게 말씀을 전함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힘을 얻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2차 여행 중 1년 6개월 동안 고린도에 머물려 복음을 전했고, 그 다음 순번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사람이었던 아볼로를 통하여 더욱더 든든히 설 수 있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쓰면서 1장 12절에는 고린도 교회 안에 아볼로 당이 있음을 언급합니다. 비록 한 교회에서 이러한 파당이 있다는 것이 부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이것으로 아볼로가 고린도에서 상당한 존경을 받았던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아볼로를 경쟁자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말하거든요. 나는 바울에 속했다. 나는 아볼로에게 속했다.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했다. 나는 베드로에게 속했다. 이렇게 네 당이 있었습니다. 어떻게 저들이 사역자 4명이 어떻게 분리가 될 수 있을까요? 사역자들은 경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평신도들은 특별히 자기의 체질에 따라 은혜 받는 것이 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그리스도에게 직접 은혜를 받았다 말한 자도 있고, 아볼로를 통해서 은혜 받았다고 말한 자도 있고, 누가 더 낫다 그러다 옳다 그러다 말하면서 아볼로는 베드로나 다른 12사도랑은 좀 개념이 달랐지요.
바울이 볼 때 12 사도들은 자기 선배들입니다. 그런데 아볼로 같은 경우는 자기 후배예요. 또 자기가 전해준 것도 아니고 자기의 제자였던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전달받은 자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세워져 있는 아볼로를 바울은 굉장히 존귀하게 여겼습니다. 오히려 나는 기초를 깔았고 아볼로가 그것에 대해서 더욱더 교회를 든든하게 세워졌던 귀한 자로 또 고린도 교회의 그 아볼로를 온전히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 아볼로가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를 통해서 온전히 복음을 세워줬지만 또 내일은 보면 19장을 통해서 아볼로가 전해줬던 그 복음이 요한의 세례만 알았었던 부분 속에서 아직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서 성령 세례를 받지 못했던 부분들을 이제 바울이 보게 되고, 또 그 아볼로의 사역을 더해서 바울이 아볼로가 전했던 그 지역에 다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든든히 하면서 안수를 하여 주어서 세례를 주는 역할도 이렇게 나타나는 것을 이제 19장에 보게 되는데, 이렇게 바울은 하나님께 주신 귀한 이 만남의 축복들을 소중하게 여기고 서로 경쟁자로 여기지 아니하고 함께 사역을 더하고 연합하여 아름다운 사역을 이루어갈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삶 속에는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담겨져 있습니다. 비록 지금 우리의 모습을 다 이해할 수 없어 보여도 하나님의 백성과의 만남을 통하여 우리는 그 선하신 계획을 분명히 밝히 보게 될 것입니다. 바울의 입장 속에서 고린도 지역에서의 아볼로의 만남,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의 만남. 아볼로도 열정적 있게 복음을 전하고 있었지만 풀리지 않던 그 사역에 있어서의 그 답답함의 만남을 또 평신도 부부를 통해서의 만났던 것. 아볼로가 그 삶의 인생들이 계속 쫓기듯 고달팠던 삶이었는데 그가 전도자 바울을 만나고 아볼로를 만나면서 그의 삶의 중요한 방향성과 그의 삶의 일반인들과 달랐던 평범해 보이지 않았던 그 삶의 여정들과 형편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밝히 볼 수 있었던 것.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과의 이러한 만남들을 통하여서 우리 인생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들을 분명히 밝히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럼 그때는 알게 돼요. 그때 이루어진다는 것이 아닙니다. 그때는 이미 하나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셨구나를 그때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지금도 그렇게 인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부부의 만남은 바울을 통해서 알게 된 것이지, 그가 본도를 떠나 자기 고향을 떠나고 로마에서 쫓겨나고 고린도 지역에서 살고 하는 모든 과정 속에 이미 하나님이 함께 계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전도자를 만나게 되므로 준비되었던, 훈련되어졌던 브리스길라 아굴라의 그 삶의 모습들이 빛을 발하게 됐습니다. 어려서부터 훈련받았던 아볼로의 모습도 마침내 평신도 부부를 만나게 되므로 비로소 준비됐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또 인도하심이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도 후회될 것도 낭비된 것도 그 다음에 쓸모없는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이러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복음의 아름다운 그릇 속에 담으셔서 존귀하게 사용해 주실 것입니다. 다른 사람과 다른 경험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 은혜의 비밀들이 저와 여러분의 만남 속에서 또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또 기도하고 또 감사하는 은혜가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창세전부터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가운데 하나님의 백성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각자 처한 환경 속에서 그렇게 준비케 하시고 이끌어 주시다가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 계획을 이루시기 위한 만남의 축복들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하신 하나님의 만남의 축복들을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만남이 계속 이루어지게 하시고 또 복음 가진 자와의 만남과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가고 계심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 감사하고 찬양하며 간증하고 또 새로운 만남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오늘의 삶의 여정 속에서도 만남의 축복이 계속되는 하루가 되길 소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